안녕하세요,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엔진용 오백 바입니다. 오백 바가 또 압력이 안 걸린다 해서 점검을 해보니까 안에 있는 감속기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축에서 동력이 전달이 안됩니다. 엔진이 돌면 감속기에서 펌프로 해야 힘이 동력이 전달이 돼야만 펌프가 돌아가죠. 그래야 되는데 이게 안 돼서 보니까 빼야 되는데 지금 이 축이 안 빠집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기 엔진에 있는 축이죠. 동력 전달하는 축인데 이 축에서 이게 안 빠지니까 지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전에 영상에도 뭐 펌프든 모타든 교체할 때 이 축이 안 빠지면 정말 고생한다고 했는데 이건 해본 사람만 알 겁니다. 이 축이 빠져야 되는데 지금 감속기가 지금 새거가 왔죠. 여기 있는 축이 안에 이제 박혀 있죠. 엔진 축이 이렇게 박혀 있는데 여기 빠져야만 작업이 가능한데 지금 안 빠져서 고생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빠져야만 됩니다. 이거죠. 아마 열 변형이 생기고 하면 그라인더로 갈고 잘라내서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빼내야만 작업을 할 수 있기에, 그 제일 중요한 거는 엔진 축이 얘가 손상이 되면 안 되죠. 손상이 되면은 뭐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엔진을 빼가지고 축, 축을 하려고 하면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축이 안 다치게 잘 빼내야 됩니다. 제가 불로도 대서 열을 대서 한번 빼려고 했는데 어떻게도 안 빠지네요. 쉽게 뭐 수리를 현장에서 한다고 하는데 쉬운 게 아닙니다. 아, 이 오백 바입니다. 오백 바, 펌프 오백 바죠. 음. 이제 엔진의 힘이 돌아가면 이 감속기가 알피엠을 맞춰서 이렇게 펌프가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는데 일단은 그라인더를 요렇게 해서 잘라낸 다음에 커버를 벗겨내고 그 다음 기어를 해서 어떻게 지금 방법을 구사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숫도 칼로 해가지고 잘라내야 되는데, 아 참 이게 에너지 소비가 참 많이 듭니다. 이렇게 이제 빼냈습니다. 아유, 그라인드질하고 망치질하고 이런 게 이게 빠집니까? 열 변형이 돼가지고 안에서 보시면 이 키 자리가 들어가는 게 뭉그러졌습니다. 이렇게 예, 뭉그러지니까 이게 안에서 안 빠지는 거죠. 네, 아 이거 어쨌든 이게 처참한 상황이죠. 이게 다 깼습니다. 알루미늄 주물 다 그라인드를 하고 소커스로 잘라내고, 다행히 이 엔진 축은 이상 없이 했습니다. 이렇게 열 변형이 가서 그렇다. 이 면을 조금 사 퍼센트 깨끗이 해서, 어, 새 걸로, 어, 감속기를, 감속기 기어를 새 걸로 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행히 요거는 크게 손상이 없죠. 예, 키 들어가는 자리하고, 예, 이거는 좀 사 퍼센트 면을 조금 갈아야 돼. 여기가 낑겨 가지고 안 빠졌던 거죠. 요만큼. 네. 요거는 면을 좀 갈아 가지고 잘 부드럽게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사 퍼센트 여기는 면을 조금 다듬어 드렸는데도 그래도 상처가 많이 났죠. 중간에 깨지면서 요 면이 면도를 해야 되는데.
엔진 시동을 켜서 네, 고속으로 해서 이 면을 조금 더 맨들맨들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좀 축이 안 빠지면 고생합니다. 네. 해서 네, 좀 맨들맨들해졌죠. 네, 이렇게 이제 감속기 기어를 하나씩 하나씩 체결을 해야 됩니다. 네, 체결을 하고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살살살, 또 너무 세게 또 처음부터 쑥 쪼아버리면 이 알루미늄 주물이 또 파손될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살살 쪼아야 됩니다. 감속기를 펌프에다 지금 장착을 하고 있죠. 여기다 얹혀 가지고 또 잘 꽂아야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진짜 뺀다고, 아우 진짜 고생했습니다 진짜. 아우 힘들어. 네, 신품을 잘 장착을 해서 안착을 시켜 가지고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요 드레인도 다 장착을 해야 됩니다. 기어박스는 다 조립을 했습니다. 이제 엔진 축에다가 삽입을 시켜서 조립하면 되겠죠. 네, 그 전에 하기 전에 다음에라도 혹시 고장 나면 잘 빠질 수 있도록 고착 구리스를 조금 발라서 삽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타라든지 그런 부분은 나중에 열 변형 때문에 잘 안 빠지면 어쩔 수 없는데, 고착돼서 또 안 빠지면 또 고생하거든요. 예, 고착되기 전에 고착 방지 구리스입니다. 록타이에서 나오는 조금 발라가지고 도포를 해서 그렇게 삽입을 하면 또 윤활 역할도 하면서 잘 들어가겠죠. 네, 이렇게 좀 발라가지고 삽입을 시키고 장착을 해서 오일도, 감속기에 오일도 넣고 이렇게 또 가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되도록이면 요거 조금 발라주시는 게 좋죠. 예, 뭐 물론 나중에는 이거 덕분에 잘 빠질 수도 있는데, 그러면 진짜 다음에 일할 때 수월합니다. 모타라든지 이제 축에 걸려서 해서 이제 이렇게 삽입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윤활 역할도 하고 잘 들어가고 다음에 고착되는 게 조금 방지도 해주겠죠. 네, 이건 시중에 한 이삼만 원 합니다. 저희는 항상 이렇게 장착할 때 항상 바르고 하고 하고 있습니다. 음. 다 장착은 했습니다. 요 록타이를 바르고 이렇게 다 장착을 했죠. 고정을 다 시켰고 감속기는 이렇게 다 했습니다. 오일도 넣고, 오일은 저희가 감속기 오일은 따로 있습니다. 네, 팔십 더블유 구십, 네, 감속기 오일도 적정한 양을 넣고 이제 시동을 걸어서 압력이 제대로 나오는지, 예, 건하고 물을 유입시켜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감속기 다 교체를 했고 니플들이 막 물 새는 데가 많더라고요. 니플들도 다시 물 안 새게끔 단단하게 조여 놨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백 바라서 네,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사용하시고 나서는 항상 이렇게 잔압을 한번 빼주는 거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렇게 잔압을 한번 식사를 하고 가신다든지 작업이 다 끝나면 잔압을 한번 꼭 빼주셔야 됩니다. 그걸 꼭 잊으시면 안 되고, 겨울철에는 동파 조심하고. 네, 보시면은 또 기어박스를 안 풀려가지고 처참한 전투 현장이죠. 네, 기어박스 보시면은 이거를 다 이렇게 다 쪼개가지고 파손시켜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라인더로 갈아내고 어, 쇼컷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두드려서 축을 빼냈습니다. 네, 빼냈고 이렇게 작동은 잘 됩니다. 오일도 감속기 오일도 새로 넣어놓고 이렇게 다 마무리를 되었습니다. 네, 엔진 고압세척기가 이렇습니다. 축이 잘 안 빠지면 이렇게 힘듭니다. 네, 뭐 현장에서 하신다고 하는데 이 따로 기술력이 없으면 힘드니까 해보신 분들만 알아요. 축이 안 빠지는 거 정말 힘들거든요. 이렇게 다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오백 바 현장에서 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엔진형 고압세척기 감속기 교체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